게임 안에 있는 공간들 있잖아요. 건축과 나온 학생들이 많이 그걸 합니다. 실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감성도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주식회사 우일종합건축사사무소 운영하고 있는 이선경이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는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만들어진 회사예요. 주로 지엠피라든가 병원이라든가 실질적인 그런 기능이 필요한 건물들을 주로 많이 설계를 하는 그런 엔지니어링이 강한 회사고요. 저희 회사에서 그 대한항공의 그 엔진 테스트 랩을 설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그걸 저희가 설계를 하게 되었는데요. 의뢰 받았을 때 어떻게 하지? 그랬어요. 안 해본 거여가지고. 분야는 다르지만 공장 건물에 대해서는 저희가 노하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하면 되겠지. 배우면서 하지 뭐. 그렇게 정말 약간은 이렇게 무모하게 도전했던 것도 있고요. 근데 비행기 날개 돌아갈 때 소음 엄청난데 그 소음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도록 하는 장치와 공기역학에 필요한 공기들이 다 들어갈 수 있어야 돼서, 그래서 그 음 같은 경우는 그 소리가 부딪혔을 때 굉장히 이렇게 요철이 많은 부분을 통해서 이제 음이 소거가 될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 사이로 공기는 들어올 수 있게 해주고, 어, 최초란 타이틀도 있지만 하여튼 무엇인가 어려운 걸 하나 해놨다는 그런 보람과 자부심은 참 그걸 통해서 직원들도 은근히 아, 우리 회사에서 이런 것도 했어 뭐 이런 얘기를 자기네끼리 만나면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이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아침에 우리가 눈을 뜨는 것도 건축물 안에서 눈을 뜨고요. 하루 종일 어딜 가도 움직이면서도 항상 건축물을 보게 됩니다. 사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야에 우리가 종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재미이기도 하면서도 또 책임감을 느끼게 되는 분야이기도 한데요. 제가 만든 건 모형에서 끝났는데 현장을 갔더니 실제로 그걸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제가 모형대로. 그 감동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게. 내가 만든 벽난로, 내가 만든 창문, 내가 만든 문, 그게 다 그대로 있는 거예요. 건축이라는 게 이런 희열이 있구나. 내가 디자인한 걸 실제로 사람들이 쓰는 그걸 보람의 희열이 굉장하더라고요. 그래서 건축하는 사람들은 그런 감성, 그거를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계속 생산해내야 됩니다. 그게 죽으면 건축은 못하는 것 같아요. 게임에서 보시면 그 게임 안에 있는 공간들 있잖아요. 건축과 나온 학생들이 많이 그걸 합니다. 건축은 애시당초 처음부터 융복합이 안 되면 안 되는 분야였던 거거든요. 건축학과의 과목으로도 이제는 많이 들어와 있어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에 대한 것들도. 제가 그 전에 스페인에 갔을 때 어, 안토니오 가우디 건축물을 보러 갔을 때도 그 안에 건축물에 대한 모형을 전시를 하면서 거기 브이알, 에이알에 대한 것들을 같이 넣어놔서 관광객들이 가지고 간 핸드폰을 갖다 대면 그 당시의 모습이 구현이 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 건축물을 이해하고 또 생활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런 것들처럼 이제 아이티의 접목이 요새는 굉장히 많이 두러, 두드러지는 분야이기도 하죠. 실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감성도 되게 중요합니다. 건축주가 어떤 직업인지, 가족은 얼마나 되는지, 이들의 생활 패턴이 어떤 게 되는지도 반드시 물어보거든요. 실제로 설계를 하고 현장에 와서 그런 것들이 지어지는 동안을 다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학교에서 굉장히 어렵죠. 선후배들 간의 협업도 많이 하기를 바라고요. 협업을 많이 해야 교수님한테 들을 수 없는 그런 꿀팁들도 <laughs> 많이 얻을 수 있고요. 내가 무엇을 하겠다라고 꿈꿔온 친구들은 확실히 실무를 할 때도 단순히 하지 않고 그것들을 끊임없이 뭔가와 연결시키고 또 미래를 보고 그렇게 작업들을 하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근성이나 감성을 학교 다닐 때 많이 해두는 것이 나중에 실무할 때 내가 도면을 잘 그렸기보다 더 많은, 길게 보면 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코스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 여기에는 뭐 코스라는 게 없어요. 설계만 할 것이 아니라 현장에도 참여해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도면에만 그리던 것이 정말 실제로 있는 거를 봤을 때 나는 단면으로 살짝 그렸던 건데 현장 가보니까 그게 삼 미터씩 되는 굉장히 긴 부재였다라든가, 콘크리트와 철은 둘 다 딱딱하기 때문에 두 개가 이렇게 고무처럼 만나지 않거든요. 그 사이를 폼을 써서 하는 걸 보고 제가 너무 감동을 해서 막 그랬던 경우도 있고요. 인문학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하기를 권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책도 많이 보고요. 그리고 좋은 공간을 또 많이 체험하는 것, 여행하고 하는 것들은 정말 많이 도움이 되고, 또 하나의 취미를 하자면 사진 찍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진 찍어 놓은 거 보면 아, 이 친구가 공간을 어떻게 바라봤구나를 너무나 잘 알 수 있어요. 그런 것들도 하나의 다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그래서 건축하는 사람들은 특히 맹목적으로 찍는 것보다 한 두세 가지 정도의 테마를 가지고 찍으면 그거에 대한 디테일도 보는 능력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사물을 좀 깊게 보는 그런 마인드가 생기죠. 직원의 성장 없이 회사가 성장할 수는 없고요. 또 회사가 성장하지 않고도 직원들이 성장할 수 없기 때문에 운영한다기보다 직원들과 함께 성장을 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그런 어떤 이직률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많이 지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회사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보내는 직원들 입장에서는 회사가 일이 있어도 재미없으면 또 거기서 만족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예, 자랑스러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주는 것, 그것도 하나의 또 멘토링인 것 같습니다. 건축사라고 하면 저희는 이제 그렇게 비유를 합니다. 건축사끼리는. 의사는 한 번에 한 사람의 생명을 다루지만 건축사는 지금 이 건물에 <laughs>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담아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건축사의 한순간의 그런 나, 나태함이 굉장히 큰 불행을 건축주에게 선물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건축사라는 직업은 특히 사회적인 공헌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굉장히 배려로 깔고 있어야만 정말 제대로 된 건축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들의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정말 정직하게 성실하게 잘 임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도 건축사끼리는 합니다. 저희 멘티들도 저희 후배들도 다 그런 노력으로 같이 길게 길게 재밌게 건축을 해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